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가수, 바로 송민준 씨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특히 최근 여러 방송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송민준의 재산 규모와 월수입에 대한 보도와 추정들이 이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정말 큰 화제가 되고 있죠. 과연 그가 어떻게 이런 재력을 만들어 왔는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던 부분이 바로 월 평균 수입 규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업계 관계자들과 여러 매체의 보도에 따르면 현재 송민준 씨의 월 평균 수입은 약 팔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금액은 방송 출연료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행사 페이, 음원 수익, 광고 모델료까지 모두 포함된 수치라고 하는데요. 특히 인기와 스케줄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던 시기에는 월 일억 원을 넘어섰던 적도 있다는 추정이 나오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역시 대세는 다르다, 노력형 가수의 대표적인 사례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람들의 관심을 집중시킨 것은 바로 부동산 투자 내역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송민준 씨는 일찍부터 안정적인 자산 관리를 위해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현재는 서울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한 시세 약 이십오억 원대의 고급 아파트 한 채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더해 노후 대비와 장기적인 자산 관리를 위해 경기도의 한 지역에 있는 상업용 빌딩 일부 호실을 약 십오억 원에 매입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해당 호실에서 발생하는 월 임대 수입은 약 사백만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가수 활동 외에도 꾸준히 들어오는 안정적인 수입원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하죠. 이렇게 방송과 행사, 광고 수익에 더해 부동산 자산까지 포함하면 업계에서는 송민준 씨의 총자산 규모가 오십억 원을 가볍게 돌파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이 모든 성과를 데뷔 후 불과 몇 년 만에 이루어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팬들이 왜 송민준이 지금의 위치에 오를 수 있었는지 궁금해하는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그의 꾸준함, 성실함, 그리고 사람들이 쉽게 알지 못했던 과거의 이야기들까지 더해지면서 송민준의 성공은 결코 단순한 운이 아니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어서 계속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송민준 씨의 오늘이 있기까지의 여정은 정말 한편의 드라마처럼 느껴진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의 화려한 무대 뒤에는 많은 사람들이 미처 알지 못했던, 그리고 알게 되면 더 깊은 감동을 느끼게 되는 진짜 이야기가 숨어 있기 때문이죠.
업계 인터뷰와 여러 프로그램에서 전해진 바에 따르면 지금은 트로트 젠틀맨으로 자리 잡은 송민준 씨도 처음부터 가수를 꿈꿨던 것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사실 그의 첫 번째 꿈은 축구선수였죠. 어린 시절부터 운동 재능이 뛰어났고 프로 선수를 목표로 묵묵히 훈련에 매진했지만 어느 날 찾아온 치명적인 무릎 부상이 모든 것을 뒤흔들었습니다. 갑작스럽게 꿈이 끊겨버린 충격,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공허함 속에서 그는 큰 좌절을 겪었다고 하는데요. 그런 그에게 새로운 길이 되어준 것이 바로 음악이었습니다. 이후 그가 선택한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보도되는 일화에 따르면 송민준 씨는 음악을 제대로 해보기 위해 대학교 등록금을 빼서 무작정 서울로 올라왔다고 합니다. 정말 간절함이 없으면 쉽지 않은 선택이죠. 서울에서는 고시원에서 생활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하다 지쳐 돌아와도 그는 노래 연습만큼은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고 하죠. 특히 아버지가 가수의 길을 반대했음에도 서울에 가서 정말 제대로 해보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홀로 상경했다는 이야기는 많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그는 전국의 크고 작은 가요제를 찾아다니며 자신의 실력을 조금씩 하지만 꾸준하게 쌓아 올렸습니다. 밤새 연습하고 새벽에 첫 차를 타고 대회장으로 이동하며 때로는 예선에서 떨어지고 때로는 상도 받지 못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집요한 노력의 끝에서 마침내 찾아온 결과가 바로 골든마이크 우승이었습니다. 이 우승을 계기로 그는 비로소 트로트 가수 송민준이라는 이름을 당당하게 세상에 알릴 수 있었고 이후 그의 노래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귀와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했죠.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의 송민준을 보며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라고만 평가하지 않습니다. 그의 여정에는 꿈을 잃어본 사람, 다시 일어서야 했던 사람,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이 보여주는 전형적인 인간 승리의 서사가 담겨 있기 때문인데요. 이어서 계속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송민준 씨가 만들어온 성공의 뒤에는 수많은 도전과 눈물, 그리고 결코 흔들리지 않았던 의지가 있었다면 이제는 그의 팬들조차 잘 모를 수 있는 의외의 사실들을 살펴보며 그의 또 다른 면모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하는 사실은 그가 공대 자퇴생이었다는 점입니다. 축구 선수의 길을 포기한 이후 그는 새로운 진로를 찾기 위해 공부에 매진했고 결국 공과대학에 진학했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입학 후 단 한 달 만에 그는 이 길이 자신의 적성과는 맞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고 과감하게 자퇴를 선택했습니다.
이 결정은 당시 주변에서 큰 만류를 받았지만 돌이켜보면 바로 그 용기 있는 선택이 오늘의 가수 송민준을 만들어낸 첫 번째 전환점이었죠. 두 번째로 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 중 하나는 그가 할머니에게 받은 묵주반지 펜던트를 늘 목에 걸고 다닌다는 점입니다. 이 펜던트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닌 할머니의 사랑과 기도, 그리고 그의 신앙심과 효심을 상징하는 특별한 물건입니다. 스케줄이 아무리 바빠도 무대에 오르기 직전 긴장되거나 힘든 순간에도 그는 이 펜던트를 손에 쥐며 마음을 다잡았다고 전해지며 이는 팬들에게 더 깊은 감동을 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실은 의외로 귀엽고 인간적인 매력을 느끼게 하는데요. 어릴 적 그의 별명은 다름 아닌 강아지똥이었다고 합니다. 동화 속 주인공을 닮았다고 해서 친구들이 붙여준 별명이었는데 실제로 그의 인스타그램 프로필 사진이 한동안 강아지똥 캐릭터였다는 점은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주기도 했죠. 이 사실은 화려한 무대 위 이미지와는 달리 그는 여전히 순수하고 친근한 감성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송민준 씨의 재산 공개는 그의 인기가 얼마나 폭발적인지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이지만 팬들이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는 이유는 숫자가 아니라 그의 삶 전반에 흐르는 간절함, 집념, 그리고 인간적인 따뜻함일 것입니다. 앞으로도 트로트 젠틀맨 송민준이 어떤 새로운 음악과 이야기를 들려줄지 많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궁금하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